네, 안녕하세요. 슝밍입니다. 요번에 해볼 게임은 어, 설날 기념 떡국 만들기입니다. 자, 먼저 재료 버튼 볼까요? 재료. 간장 한 큰술, 계란 두 개, 김 두 장, 깨소금 한 작은술, 다진 파 한 큰술, 쇠고기 백 그램, 쇠고기 다진 것 오십 그램, 참기름 약간, 파 한 대, 흰떡 썬 것 다섯 컵이라고 하네요. 자, 그럼 요리 시작해봅시다. 순서대로 요리를 시작해봅시다. 뭐부터 해야 될까요? 자, 일 번 말랑말랑한 흰떡은 하룻밤쯤 지나서 약간 굳은 다음 어슷썰기를 합니다. 찹찹찹찹찹찹찹. 자, 떡 준비가 됐고 그 다음은 파는 곱게 다져 놓습니다. 파도 예쁘게 썰어주고요. 자, 그 다음 삼 번은 뭘까요? 삼 번 쇠고기는 채 썰어 간장, 깨소금, 다진 파, 참기름으로 버무려 놓습니다. 자, 고기 썰어 놓고요. 사 번 찾읍시다. 사 번 간장. 썰어놓은 쇠고기에 갖은 양념을 볶고 버무립니다. 간장, 참기름, 참깨와 소금, 갖은 양념을 넣고 버무렸어요. 자, 그 다음에 오 번을 찾아봅시다. 오 번, 오 번, 오 번 냄비를 연 후 양념한 고기를 넣고 잘 볶아줍니다. 갖은 양념을 한 고기를 냄비에 넣고 잠시 볶다가 물 일곱 컵을 붓고 끓여줍니다. 자, 고기 넣습니다. 물 일곱 컵이라며 이번에는 <laughs> 여섯 컵 분량이라고 말이 바뀌네요. 여섯 컵 분량의 물을 붓습니다. 칠 번. 자, 넣습니다. 여섯 컵이라고 하니까 여섯 컵 넣어줍시다. 어, 여섯 컵 하고 싶은데 한 컵 따르고 끝났어. 여섯 컵이라며! 아무튼 자, 그 다음에 팔 번 찾읍시다. 팔 번 육수장국이 우러나면 떡을 넣고 한참 끓입니다. 파는 언제 넣는 거야? 구 번 계란은 지단에 붙여 마른 물골로 썰어 놓습니다. 지단 붙였고 불을 꺼줍니다. 십 번 김은 잘게 가루를 내놓습니다.
파도 지금 넣나요? 파 넣어. 파국이다. 파국이다. 자, 고명을 얹고 싶은데 고명 못 얹겠네. 그냥 자동으로 되나요? 자, 불을 끕시다. 충분히 끓인 후 불을 끄고 그릇에 담아냅니다. 자, 완성! 간장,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어슷하게 썬 파를 넣은 다음 그릇에 떡국을 담고 위에 완자전과 계란지단채, 김가루를 얹어 드세요. 그럼 살이 쪄요. <laughs> 자, 본권을 가져오시면 맛있는 떡국 한 그릇을 무료로 시식하실 수 있습니다. 떡국 무료 시식권. 그렇네요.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순서대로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요리 시작해놓고 대충 그냥 일단 떡 썰고, 자, 파, 다시 파 썰고, 고기 썰고, 뭐 간장, 참기름, 참깨 소금 부어주고 냄비 열고요. 고기 넣고. 근데 여기를 또 누르면 고기가 또 나와요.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고기 많이 넣고 싶어서 계속 고기를 눌렀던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고기 많이 <laughs> 들어가라. 고기 부자. 자, 그다음에 물 넣고 떡 넣고 계란 지단 붙이고 김 가루 내고 파 넣어주고 불 끄고. 네, 그러면 어, 제가 열심히 고기를 많이 넣은 고기 떡국이 완성이 됩니다. 어렸을 때는 고기를 겁나 강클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혹시 여러분도 그러셨나요? 저는 고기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육식동물입니다. 네, 아무튼 설날 떡국 만들기 추억의 플래시였고요. 네, 이번 설날 다들 행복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시고 살도 많이 찌세요. 네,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